일차전 가자!
안녕하세요. 키움 히어로즈 투수 주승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두산베어스 투수 이병헌입니다.
안녕하세요. LG 트윈스 투수 조원태입니다.
일단 병헌이는 중학교, 고등학교 후배여서 몇 번 본 적은 있었어요. 그리고 원태는 오늘이 초면.
저도 승우 형은 이제 중고등학교 후배여서 이제 제가 후배니까 자주 이름도 접하고 해서 알고 있었고, 원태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서로 친했었어요.
저도 병헌이랑은 중학교 때부터 친해가지고 알고 있었는데 이제 주승우 형은 이제 그 언론에서만 보고 오늘 처음 뵀습니다. 되게 티비와는 다르게 되게 잘생기신 것 같아요. 되게 무서, 무서운 느낌이 강했는데 살짝 너무 살짝 선한 느낌?
고마워.
얼굴이.
고마워.
네.
서울을 대표하는 팀.
서울의 자존심.
서울을 대표하는 팀. 꼴찌는 안 하겠습니다.
열심히만 해보겠습니다.
상품은 내 거.
병헌. LG 트윈스 이영빈.
땡.
아니 아니.
승우. 한화이글스 정근우 선수.
정답!
와. 와.
좋아하거든요, 제가 정근우 선수.
병헌.
네.
키움 히어로즈 박병호 선수.
땡.
아니야.
승우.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최정 선수.
땡.
어? 아니야?
<laughs> 나, 나, 나 그건 줄 알았는데.
실력 아닌데?
병헌. 에스에스지 랜더스 로맥 선수.
땡.
정답! 원태! 원태! 에스에스지의 김강민 선수.
땡.
어?
룰이요?
승우. 에스에스지 랜더스 김강민 선수.
정답!
와! 아! 너 뭐라 했어? 에스에스지의 아.
어, 원태.
정답!
뭐라고 쓴 거야?
승우!
정! 아, 승우!
승우!
아!
키움 히어로즈의 이정후 선수.
정답!
아! 아! 아, 진짜. 아니, 정답. 아니, 정답 안 되지, 정답. 긴장해서 말이 안 아, 원태. 아, 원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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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아, 원태! 키움 히어로즈의 이용규 선수. 원태! 원태! 키움 히어로즈 서건창 선수. 아, 아닌데? 아니.
승우. LG 트윈스
아, 아, 옮겼다!
지금 이제 긴장을 해가지고 긴장하면 말이 잘 안 나와가지고.
아,
케이티 위즈 김재현 선수.
땡,
원태 케이티 위즈 소형준 선수?
땡,
병헌 고영표 선수.
땡,
병헌 케이티 위즈 주건우 선수.
땡.
원태 케이티 위즈 고영표 선수 했나?
했잖아.
누가 했어? 고영표 선수.
말하면 아는데.
성남중 성남고.
예? 성남중 성남고요?
누가 남았어?
명문, 명문고등학교.
대스파이네.
<laughs> 대스파니 뭐예요? 대스파니.
승우! 케이티 위즈 배제성 선수.
아, 배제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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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밖에 나갈 때 하고 싶네.
요리조리.
어?
원태!
원태.
이창호 선배님.
땡.
정답! 아, 병헌! LG 트윈스 유강남 선수.
정답!
저는 이제 시작입니다.
예. 원태! 강민호 선배님.
땡,
아, 아, 아! 원태!
네,
롯데 자이언츠 이대호 선배님.
땡.
어?
병헌! 롯데자이언츠 정근우 선수.
뭐라고요?
정근우.
땡.
아! 원태! 롯데 자이언츠 전준우 선배님.
정답!
아, 아, 가운데 글자가 비슷해가지고.
오늘 왜 이대호가 나와 팀에?
나 왜 이름이 헷갈렸지?
응?
근데 나 정답
내가 대답 살짝 설렜던 거야.
예?
아,
아, 진짜 모르겠다 이거. 처음 들어봤어. 진짜 처음 들어봤어.
위도리면 일단 위도리면 케이티잖아. 아, 요리조리.
요리조리.
위도.
아, 나 진짜.
요리조리. 요리조리 하는 선수를 대면 들어. 승우. 아, 몰라, 모른다고요?
아니, 아니.
한화이글스 정원호 선수.
정답!
오, 진짜?
누구 누구?
요리조리. 정원호 좋아합니다.
아.
좋아하거든요, 제가 정원호 선수.
병헌.
와, 진짜 모르겠어.
위도리.
땡.
네.
원태 빅토리?
누가 빅토리예요?
아, 한 명이 더 있구나.
오른쪽 빅토리.
땡.
병헌. 빅토리.
원태!
거의 다 왔는데.
어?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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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헌. 빅스토리.
땡.
빅 원태!
원태.
빅토리.
땡.
어?
빅토리가 안 나와. 빅스?
원태!
왜 빅스가 나와?
빅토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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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병헌. 빅토리.
정답!
와! 와, 이거 뭐야?
이게 안 비슷한데 그나마 할 줄 아는 게 이성균.
오, 이성규?
먹을래?
첫 번째 주문, 예, 봉골레 파스타 하나,
오! 잘한다.
이럴 때 한번 하려고 준비해놨는데 비장의 카드였는데 이게.
오.
써버렸어?
어.
예?
예?
진짜 모르겠어.
아, 저거 그 물통에서 봤어. 물통. 그 롯데마트에서 파는
승우.
승우.
한화이글스 수리?
정답!
우와! 수리수리 마수리 아니야?
수리와 영역 아니야?
수리.
원태 럭키 스타.
원태. 누가 럭키?
제가 보는 쪽에서 이쪽이 럭키, 이, 이쪽이 스타.
이쪽이 럭키 맞아요?
이게 이 별, 별 있는, 별 있는 애가 스타입니다.
아, 근데 맞네요.
승우. 엔씨 다이노스 단디.
정답.
그래, 나 그 생각했는데.
얘는 세리야?
네.
예?
세려.
이름 둘 다 두 글자. 이름 맞았어요, 이미. 이름.
세리 세리.
병원, 세리.
정답.
단디 세리.
저는 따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원태 LG 트윈스 김현수 선수.
네.
되게 포수처럼 생겼네.
아, 누구지? 되게 코가 잘생기셨는데?
엄청 해맑으셔.
승우. 롯데자이언츠 손아섭 선수.
네.
인 것 같아.
애교살이 되게 이쁘시다.
아, 잘생기셨어요.
아, 진짜 누군지 모르겠다.
열 구단 합쳐서
네.
원태 엔씨 다이노즈 나성범 선수.
땡입니다. 다이노즈가.
원태 <laughs> 엔씨 다이노스 나성범 선수.
정답.
아, 예.
되게 미남이시네.
아니, 눈이 굉장히 크신데?
승우. 삼성 라이온즈 구자욱 선수.
땡.
승우.
어.
키움 히어로즈 이정후 선수.
정답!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팬들 덕분에 일 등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아, 실수를 해가지고 실수만 안 했으면 일 등인데 아깝습니다.
변명을 좀 하자면 처음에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이제 말이 잘 안 나왔는데 중간에 아, 긴장이 좀 풀리니까 다 끝나 있어가지고 야구 좀 더 챙겨보고 이제 좀 더 예습을 해서 오겠습니다. 다음에는. 오, 이쁘다.
나
아, 이 형 빨라졌어요.
오, 공항 공항 패션.
계약서. 나 주승우는 크보 자활 테스트에서 일 등을 하였으므로 더그아웃 매거진의 섭외 요청
사 점 실화냐?
실수만 안 했으면.
시 무조건 출연할 것을 약속한다.
감사합니다.
이런 거 정말 해보고 싶었는데 하게 돼서 영광이었고, 더그아웃 매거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거 제, 작년에 재석이 형 나오는 거 보고 여기 한번 나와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나오게 돼서 좀 좋은데 많이 못해서 좋은 걸 정답도 많이 못 맞춰서 좀 아쉽고, 다음에 섭외 요청해 주시면 또 오고 더그아웃 매거진 잡지 항상 많이 구매해 주시고 하면 또 저한테 섭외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어, 약간 아쉬우니까 다음에 한번 더 불러주시면 감사히 나오겠습니다.
이 부분까지 모르는데
아이고, 해주셔야 돼, 일단.
일 절 다 하라고요? 어, 이 부분은 모르고 이거, 이거 하는데 <laughs> 이제 못하겠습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아, 열심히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